자, 바로 갈게요. 자, 5세트입니다. 3대1이기 때문에 자, 요번 판만 이기면 갈 수 있어요. 자, 요번 판만 Sinbi 선수가 잘하면 점프 진도의 손팀 이길 수 있고요. 자, 아니면은 몽몽 선수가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1시에 몽몽 선수. 아, 화면 바꿔야죠. 화면이 지금 장애죠? 이런 화면이 왜 안 돼? 화면 지금 난리 났네. 죄송합니다. 화면을 제 디콜 공유하려다가 뭐야, 화면 왜 이렇게 조그매? 키우고 이거. 자, Sinbi가 이기면 Sinbi팀 진출, 업무팀 탈락? 뭐 어쩔 수 없죠. 전 잘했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이번 시즌 저는 괜찮아요. 전승러 올킬 바로 접니다. 그게 올킬 전승러 우승자 출신 바로 그게 저거든요. 그렇죠. 오늘 메타 던지는 거 딱 보고 알았습니다. 아, 이분들이 실력으로 도저히 못 이기는구나. 그걸 알았기 때문에 손월장이 헬렌 화이트보다 세수 위였다. 바로 그걸 알아버렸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일단은 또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오원몽 선수. 자, 바로 가고 있죠. 자, 물음표가 많이 나오네. 역시 갈고리 수집가 어무였고요. 자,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은 일단 게이트를 여기다 지을 수가 없어 지금. 이거를 한 칸 더 당겨가지고 여기다 지어야지 되는데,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못 지으면은 질럿이 여기서 나와버리거든요. 여기서 나오면 안 되죠. 그쵸, 그쵸. 4tier죠. 이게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 팀 탈락하면은 또 4tier인데 예선 탈락이 되거든요. 그럼 또 다음 시즌도 또 4tier 또 top이기 때문에 또 좋을 수가 있죠, 오히려. 그냥 올라가야 되는데 데이터가 없으니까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자, 근데 바로 정찰 갑니다. 자, 바로 정찰 가면은 보고 막긴 좀 빡세 보여요. 질럿이 두 개씩 찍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갔습니다. 네? 사실 도비랑 해야 되는데 도비랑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결승 못 올라가기 때문에. 결승에서 도비랑 만나기로 했는데, 아, 아쉽네요. 도비랑 해야 되는데.
왜냐면 일단 제 심플 화이트는 꺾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면서 pylon 지어줘야죠. 자, 오원멍. 자, 오원. 자, 그러면서 뚫었기 때문에 자, 그쵸. Pylon 여기다 지으면 안 되죠. 여기다 짓고, 여기다 짓고, 여기다 지어 드라를 가둬야지. 으휴, 진짜. 1tier 가는 경기가 맞는 걸까, 이게. 으휴, 정말. 자, 일단은. 자, 근데, 이거 뭐야? 왜 오원멍 선수가 이길 것 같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뭐 이길 것 같은데? 네? Sinbi가 지면, 아니, 3대 2인데요, 아직? 자, 일단은. 사실 스코어 어떻게 돼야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오, 햄바라기님 다시 반가워요. 아, 근데 이거 졌어요. 왜냐면 이거 드라를 잡을 수가 없어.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뭐야, 이거 많아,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쉴드, 이거 뭐야, 이거 무한 쉴드. 잠깐, probe 많이 죽었는데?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신비할 진짜. 아니, 스타를 안 하고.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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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저런 플레이를. 아우, 아우, 1tier 맞나? 1tier 맞아? Probe 5개 남았고, 6개 남았고, 5개. 뭐야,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해? 돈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해서 3대2로 홍콩 약속했기 때문에 한 점 따라.